안녕하세요. 거친 힐링 44강입니다. 우리는 참 많은 말을 하고 살죠. 남에게건 자신에게건 말이죠. 내가 나에게 겉으로건 속으로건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건 많은 말을 하며 삽니다. 한 번쯤은 왜 내가 이 말을 자꾸 할까 하는 생각도 해보려 하지 않으면서 말이죠. 이 유튜브 거친 힐링은요, 우리의 부정적이거나 욕 같은 것까지도 무심코 하는 말 속에 있는 의미 찾기인 셈입니다. 내 속에 감추어진 그릇된 생각을 한 번쯤은 들여다보고 고쳐보자는 거죠. 자, 오늘도 별로 예쁘지 않은 말, 난 재수없는 인간이야 하는 말을 하는 그 마음속으로 한번 들여다보기로 하자고요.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생각하죠. 재수없다. 어렸을 때 보물찾기에서 보물쪽지 한 번도 찾아보지 못했을 때, 어느 모임에서 남들은 다 제비 뽑혀 경품 타는데 나는 뽑혀보지 못했을 때, 복권을 사면 매일 꽝일 때, 아파트 팔아버리니 값이 치솟았을 때, 누구나 난 재수없는 인간이야 할만하지요. 여러분, 계란유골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어렵게 계란을 구했는데 세상에 계란 속에 뼈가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요, 좋은 기회가 와서 옳다거나 했는데 뜻밖의 불운이 닥쳐서 수포로 돌아갔다는 말입니다. 뒤로 넘어졌는데 왜 코가 깨집니까? 참 정말 재수 없는 거, 없다고 할만하죠. 근데 재수라는 말 뜻이 뭡니까? 사전적인 의미로는요, 재물이 생기거나 좋은 일이 있을 운수입니다. 여러분, 운수 뭡니까? 이미 정하여져 있어서 인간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다는 뜻이 들어있는 겁니다. 사실 이 말은 좀 위험한 말이에요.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운명론이 숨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의욕이나 자신감 갖지 못하는 건 당연하고요. 세상 모든 일이 내 뜻대로 되기를 원하지만 세상이 내 계획대로 내 의도대로 됩니까? 재수 없는 일 많아요. 그렇지만요, 그럴 때마다 일반화 시켜버리는 게 문제죠. 일반화는요, 유사한 자극에 대해서 비슷한 반응을 한다는 건데요. 내가 실패했던 것과 비슷한 어떤 상황이 생기잖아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역시 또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뭐 재수가 있겠어? 하고 반응하는 거죠. 좀 더 들어가 보면요, 과잉 일반화라는 게 있어요. 과잉 일반화는 나에게는 항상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이런 일이 있었잖아. 몇 번 이런 일이 있었어. 그래, 그러고 보면 나는 항상 재수 없는 일만 일어난다는 생각을 고정화시켜보는 거죠. 그렇게 되면 생기는 게 좌절입니다. 난 재수 없는 인간이야 라는 말 속에는 좌절감이 숨어 있는 거죠. 좌절감은요, 우리에게 절망을 하게 하여서 어떤 해결 방안도 없는 것처럼 느끼게 해서 사람을 무기력하게 해요. 의욕을 상실하게 만들고 자포자기하게 하고 자신감을 잃게 하는 거죠. 그런 상태가 오래되면은 누군가를 원망하게 또 됩니다.
자, 삶에는 보상이 있어야 돼요. 보상이 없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의욕상실이 되고요. 뭔가 그래도 하려고 애를 써보는데 보상이 없을 때 우리는 당황, 좌절, 이탈, 단절, 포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난 재수 없는 인간이라는 말이 그냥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재수만 따라다니다 보면 정말 재수 없는 인간이 된다는 걸 논박이가 너무 쉬운 예로 논박하고 싶다네요. 논박 들어보죠. 난 재수 없는 인간이야. 정말로 재수 없다 내 말 들으니 재수 따라다니던 인간이 생각나네. 어느 날 재수가 좋아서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동전을 하나 주었다네. 그 재수 때문에 평생 땅바닥만 보고 살았다지 아마. 그래서 얻은 것이 머리핀, 단추 등등 수천 개씩 주었다고 하네. 대단하지. 동전도 몇 개 있긴 했겠지. 어떻든 재수 따라다니다 재수 없는 삶 산 거지. 오늘 논박이 좀 빈정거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재수 찾아 땅만 내려다보는 사람들 논박이가 좀 못마땅해 하네요. 난 재수 없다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요, 사실 재수가 있고 없고가 문제라기보다는요, 자신이 재수 없다고 느끼게 하는 좌절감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잘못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재수가 없는 거죠. 자, 좌절은요, 인생에 피해를 주는 나쁜 것이거나 좋은 것이라기보다는요, 중립적인 삶의 과정일 뿐이에요. 우리 살면서 삶 속에서 겪는다는 거죠. 좌절은요, 위험하기도 하지만 기회가 되기도 해요. 정말 재수가 없어 좌절을 하게 되었다고 합시다. 그때 두 가지 반응을 할 수 있어요. 첫째는요, 좌절 공격 가설이에요. 모든 좌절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반응해야 한다는 거죠. 사회에 대해서도 반사회적으로 공격하고, 너에게도 공격을 하기 때문에 관계가 파괴되고. 근데 그 더 문제는요, 그 공격성이 내면 자신에게 향할 때는요, 진짜 문제가 됩니다. 자살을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공격의 대상이 자기인 경우는요, 좌절에서 일대의 좌절은요, 희망을 없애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는요, 좌절 효과라는 건데요, 좌절을 효과적으로 이용해 보자는 거예요. 좌절로 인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대신할 수 있는 다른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좌절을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동기나 힘으로 삼는다는 심리죠. 아주 좋은 심리인 것 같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요, 코로나로 인해서 수입이 갑자기 확 줄었다. 그때 정신이 번쩍 나는 거야. 내가 좌절해 있을 때가 아니다 하고 더 빠르고 민첩하게 다른 방안을 찾아 나선다는 거죠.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라도 병이나 재난으로 위기를 느낄 때요, 뜻밖에도 그동안 몰랐던, 나도 몰랐던 잠재력을 발휘하고 두각을 나타낼 경우가 있습니다. 물리학자 스티브 호킹 박사의 경우도요, 어느 날 몸이 굳는 병이 발병한 거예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공포가 있었죠. 그것을 잊기 위해서 연구에 몰입해서 학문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좌절에 대한 두 가지 심리적 현상 중에 나는 어느 것을 선택할지는 자신에게 있는 거죠. 성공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좌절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경험을 기회로 삼았다는 거죠. 쉬운 일은 아니지만요. 어쨌든 좌절을 과잉 일반화해서 나에게는 언제나 재수없는 일만 일어난다, 나는 재수없는 인간이다 라는 생각은 속히 벗어던져야 할 것 같습니다. 좌절에 매이지 않고 피해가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파리 효과입니다. 나를 좌절케 하는 그 일에 거리를 두고 벽에 붙어있는 파리처럼 보는 방법이에요. 파리 효과는요, 어떤 일에 실패하거나 좌절했을 때 제3자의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3자의 입장으로 자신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나는 현상을 파리 효과라고 합니다. 저의 경우는요, 좌절케 하는 일을 딱 만나잖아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 좋은 글감이 생겼다. 이 사건을 이러저러하게 글로 써야겠다 하고 생각하는 거죠. 저희 파리복기는 글감 보기인 셈이죠. 여러분을 좌절시키려고 다가오는 그 문제를 벽에 앉아있는 파리처럼 보는 방법. 이거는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미국의 유명학자의 연구입니다. 버클리 대학교 심리학과 학자 오즈름 에드 이덕과 미시간 대학의 이선 크로스 박사가 벽에 붙은 파리 효과라는 것을 발표를 한 이후에 쓰이는 말입니다. 감정이 흔들림이 없이 관찰자, 제3자의 눈으로 좌절을 보라는 거죠. 너무 재수없다고 느끼게 하는 그 일로부터 멀찍이 서서 관망하는 법 배우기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재수없어지기 전에 난 재수없는 인간이라는 생각 버리기 중요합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죠.